안녕하십니까. 양심중고차 전주 KT모터스 김철환입니다. 타이어 바람이 없어가지고 지금 바람을 넣습니다. 자, 얼마 전에 제천에서 가져온 2012년식 프레스티지 VVIP 기억하시죠? 그 차가 지금 다 끝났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나왔는데, 자, 얼마나 멋지게 나왔는가 한번 보실까요? 자, 차량은 정말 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 사람은 또 맨날 뭐 좋네, 기가 막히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 그냥 제가 있는 그대로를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판단하십시오. 그래서 이 사람 말이 진짜 맞는가 안 맞는가 진짜 보시고 판단하시면 정확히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제가 화면을 바꿔가지고 다시 한번 운전하는 모습 보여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정차해서 실내와 외관을 정확하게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자, 제가 이 차를 가져온 영상을 혹시 안 보이신 분한테 제가 말씀드리면요, 제 전전 영상에 보시면 제가 이 차를 가져오는 과정을 정확히 찍은 게 있습니다. 그걸 보시면은 이 사람이 어디서 차를 가져왔구나, 차 상태가 어떻구나 대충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때 걸 보시고 지금 걸 보시고 차이점이 뭔가를 또 한번 보고 저한테 결정해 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게 지금 2012년식 8단 미션입니다. 8단 미션. 자, 주행거리는 많습니다. 주행거리는 31만 5천 킬로 주행했습니다. 자, 근데 주행거리가 31만 5천 킬로인데 저는 역시 이 에쿠스는 역시 장거리의 명수다 라고 제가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. 에쿠스는 정말 장거리의 명수입니다. 이 장거리용으로 이 차는 태어났습니다. 그렇게 만들어졌고 또 그렇게 길들여졌고, 그래서 이 에쿠스는 정말 장거리의 정말 최고의 차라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왜냐면 솔직히 장거리 뛰면 진짜 얼마나 힘듭니까, 운전을 하면은. 하지만 이 편안한 이 승차감과 그 다음에 이 힘, 이런 거에 있어서 이 에쿠스를 따라올 수 차가 없습니다. 정확히 말씀드리면. 그래서 이 장거리용으로는 이 에쿠스만한 차가 없기 때문에 항상 보면은 장거리를 많이 뜁니다. 그리고 또 덧붙여 말씀드리면은 이런 좋은 차를 타고 다니면서 차에 이상이 있으면은 과연 그 사람들이 차를 안 고칠까요? 아닙니다. 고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에쿠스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. 차를 꾸준하게 고치기 때문에 이 차가 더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제가 오늘 토요일이라서 우리 구루마님이 항상 찍는 곳에다가 차를 놓고 한번 제가 자세하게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토요일이라서 안 나왔네요. 자, 기본적으로 이 럭셔리, 아니, 럭셔리가 아니죠. 이 에쿠스 2012년 프레스티지 VVIP 최고 등급입니다. 500하고 똑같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 VVIP 차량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8.2인치 모니터가 들어가 있고, 전방 카메라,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핸들에서 가시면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이 이렇게 다 되어 있죠, 기본적으로. 자, 그 다음에 이게 뭡니까? 네, 에어서스. 에어서스가 이렇게 작동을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리고 작년에 뒤에 것은 두 개를 교체를 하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표준, 높음 나오죠. 이런 식으로 작동은 잘 하고 있고, 전방 카메라, 그 다음에 뒤에 커튼, 그 다음에 통풍 시트, 그 다음에 열선 시트, 이 DIS로 모든 것을 다 맵이나 이런 게 라디오, 그 다음 DMB, 디스크, 모젠 이런 것을 다 하고 있습니다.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. 이 380 VVIP인데 선루프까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선루프가 있는데, 자, 천장이나 옆에를 보세요. 뭔가 틀리죠? 그렇습니다. 맞습니다. 이게 500에 들어가 있는 그 재질로 똑같이 세무형 재질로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. 모든 게 전부 다 이렇게 되어 있죠. 선루프는 작동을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. 그렇죠. 선루프는 작동을 잘 하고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키로수 많습니다. 31만 5천. 자, 하지만 차를 정확히 보셔야죠. 차가 어떤가를. 그 다음에 오토 홀드, 트렁크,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, VSM, 그리고 에코 기능이 있고 VDC가 있고 감지기 센서가 이쪽에 있죠. 여기에서 보시면 모든 여기 메인 스위치에서 모든 것을 다 작동을 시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이 대시보드 보세요. 다시방 이게 얼마나 깔끔합니까 진짜. 이게 정말 뭐 가죽 형식으로 해서 이렇게 박음질로 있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아주 고급져 보이는, 근데 가죽은 아닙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이 최고 옵션이기 때문에, 자, 안마의자, 안마 시트까지, 예, 안마까지 보세요. 잘 되고 있죠. 안마 뒤에 가죽도 지금 때를 다 벗겼습니다. 다 벗겨서 아주 깨끗한데 운전석만 이쪽에 살짝 기스가, 생활기스가 있죠. 꾸김 있고, 이거 때 벗기는데 정말 힘듭니다. 제가 벗긴 건 아니지만 <laughs> 어쨌든 간에, 자, 보세요. 뒷자리 커튼까지 다 들어가 있죠. 두 번 누르면 커튼이 올라옵니다. 자, 그리고 흔하지 않은 이 4인승 시트, 예, 4인승이라서 이게 추가 옵션으로 한 350만원 들어가거든요. 이렇게 모든 것을 여기서 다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아주 깨끗하죠. 뒷자리 시트도, 예, 때를 다 벗겨놔 가지고 아주 깨끗합니다. 여기 살짝 생활기스 있고 그러죠. 그 다음에 보세요. 고스트 도어 작동 잘하고 있죠. 예, 그 다음에 이 휠이 또, 휠 타이어, 휠은 지금 19인치 되어 있고요. 예, 마제스티 타이어로 해서, 예, 작년에 이분께서 대짝을 모두 다 교환했답니다. 저는 그래서 이 중고차 가져올 때 이 타이어만 돼 있어도 저는 너무 좋아요, 진짜로. 이 타이어만 이렇게 돼 있어도 진짜 이 중고 타이어도 없거든요. 근데 지금 새 걸로 할 수도 없잖아요, 제가 제 입장에서. 그래서 타이어만 되어 있어도 그냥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자식 트렁크가 돼 있죠. 자, 보세요. 이렇게 아주 넙직한 트렁크가 되어 있고 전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저 흐르는 것은 뭐 기름 좀 발라야겠네요. 타이어는 보세요. 편마모도 없습니다. 제가 직접 끌고 왔기 때문에 차는 충북 제천에서 운행하신 차량이고 이분이 2017년도에 이 차를 구매해가지고 타신 겁니다. 보신 것처럼 휠기스도 그냥 무난하게 조금씩 있어요. 휠기스는 근데 괜찮습니다. 앞타이어도 좋고요. 그리고 선루프까지 있어서 차가 더 멋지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와우, 보세요. 참, 이런 차를 어떻게 좋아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? 아, 제가 맨날 말씀드린 것은 이 삼발라이트, 이것도 뭐 차 이 밤에는 굉장히 환하게 비칩니다. 밑에도 지금 연료 되어 있죠. 자, 이 차 금액이 얼마냐? 예, 차는 1000만원이 안 되는 990만원에 차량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990만원짜리 차량. 원래 주행거리 한 20, 22, 3만, 2, 3만 되잖아요. 이게 지금 팔리는 게 한 1300 정도 팔려요. 근데 더 뛰었기 때문에 저는 그 정도의 이 차량을 판매하도록 할 겁니다. 그냥 제가 볼 때는 제가 아주 좋은 가격입니다. 이 정도 가격이면은.
아, 보세요. 사행석 시트의 이 장점. 아, 발판이 이렇게 쭉 올라옵니다. 아, 멋지네. <laughs> 말 그대로 진짜 누워서 갈 정도로 <laughs> 이렇게 시트도 때를 다 벗겨놔서 아주 깨끗하죠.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커튼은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조수석 시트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코일 매트로 잘 깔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제 또 깨끗하죠. 이 정도면은. 자, 원래 이런 데가 기스 많이 나는데 깨끗합니다. 이 정도. 그리고 가죽 시트도 때를 다 벗겨놔 가지고 굉장히 깨끗하게 지금 나왔습니다. 저는 이것을 돈을 좀 많이 주고 제가 억지로 이 에쿠스는 이런 걸 다 제가 해놓습니다. 그래야 차가 깨끗하기 때문에. 자, 보십시오. 대시보드 이쪽도 마찬가지고, 깨끗하죠. 이 정도면요. 아주 무난하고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뭐 제가 솔직히 뭐 이게 지금 2012년식이고 11년에 등록한 차량이긴 하지만 외관이나 실내는 굉장히 깨끗합니다. 그리고 이 정도면은 제가 볼 때는 아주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리고, 사고는 단순하게 있습니다. 본네트하고 양핸들은 있죠. 단순하게 교환했는데 보험 처리가 뭐 250만원 안 돼서 별거 없습니다. 그 정도면은 사실은 엔진까지 먹으면은 뭐 500만원, 700만원인데 금액대가 작기 때문에 큰 의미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과연 30만 뛰었는데 엔진이 어떠냐? 아, 제가 들려드리겠습니다. 엔진 소리도. 제가 가지고 와서 수리한 내역은 세르무도 하나 제가 교환했어요. 그것은 자, 들어보십시오. GDI 엔진. 자, 엔진에 이상이 지금 뭐 보이세요? 들리세요? 뭐 부조가 나거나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. 이 정도로 차가 깨끗합니다. 미세누도 없는 걸로 성능검사 나왔습니다. 그리고 보신 것처럼 자세가 굉장히 잘 나오죠. 자, 본네트는 괜찮습니다. 크게 뭐 돌방 큰 게 있지 않아요. 그 다음에 운전석 휀다 깨끗하고요. 문짝, 운전석 문짝도 이 정도면은 끝에도 깔끔하고 나쁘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뒷문짝도 마찬가지고요. 여기 살짝 하나 있는데 괜찮고요. 뒤 휀다 깔끔하죠. 그 다음에 뒷밤바, 트렁크, 특별하게 지금 눈에 띄는 기스는 보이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조수석 뒤 휀다, 그 다음에 조수석 뒷문짝 끝에 조금 있고, 나머지는 이런데 거의 뭐 티 안 날 정도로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조수석 문짝, 보세요.
여기 조금, 나머지는 없죠. 자, 이렇게 보여도 크게 티나게 지금 나와 있는 것은 없습니다. 티나게 보이는 것은 거의 한 군데도 없을 정도로, 물론 조금씩 있겠죠. 더 자세히 파고들면. 하지만 저는 990만원 차량 차치고는 이 정도면은 아주 훌륭하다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뭐 작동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 하나도 없고 전부 다 잘 되고 있습니다. 이런 차 쉽게 구하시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. 지금 광택을 내가지고 보세요. 광빨이, 야, 또 이 검은색 광빨이 기가 막힙니다. 보세요. 이게 지금 바닥에 다 보이고 지금 전부 다, 그죠? 이런 식으로 뭐 바닥인지 뭐 어딘지 구분이 안 갑니다. 이 정도로 광택을 내가지고 아주 검은색이 아무래도 뭐 은색도 좋고 실버도 좋은데 이 광택은 사실은 이 검은색을 따라갈 수는 없죠. 그 정도로 이 정도로 지금 광택이 아주 잘 나가지고 실내도 아주 깔끔하게 해놓고 그래서 아주 타고 다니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지금 뭐 앞에 전조등이나 삼발라이트나 세로그릴이나 모든 게 다 지금 거의 신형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? 이 휠은 뭐 전모델 휠이긴 한데 19인치 휠이기 때문에 더 좋고 크롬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. 시운전도 제가 많이 했죠. 운전도 많이 했는데 차량 이상은 제가 특별하게 발견하지 못했습니다. 이 정도 차량 990만짜리면은 제가 볼 때는 아주 훌륭합니다. 어디 가서도 쉽게 살 수 없는 차라고 보시면 돼요. 구할 수 없습니다. 990만 차량에 이 정도면은 아주 훌륭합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에쿠스를 또 올리고 제가 퇴근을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차를 제가, 물론 키로수가 많습니다. 키로수가 많지만 정비를 꾸준하게 한 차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정말 좋은 차라고 제가 자신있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에 관심 있으면은 먼저 예약 주십시오. 예약 주신 분께 먼저 차량을 판매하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좋은 차를 구하시려면은 과감한 투자와 결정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차피 금액대에 너무 부담스러운 가격에 에쿠스 살 수 없으면 이 정도도 굉장히 좋습니다. 날씨가 꾸물꾸물하네요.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고 항상 열심히 하는 양심중고차 김철환이 되겠습니다. 항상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양심중고차 전주 KT모터스 김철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멋지죠?